대신 카톡 해드립니다.
준님, 저는 지금 서울에서 청주 장거리 커플 연애 초반입니다. 인스타 보고 너무 제 이상형이라 말 걸어서 겨우 만나고 연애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선입견은 없습니다. 제가 남자고 28살, 상대방 24살입니다. 저희는 장거리 커플이라 제가 청주로 가거나 여친이 서울로 오고 여친이 서울 와줄 땐 버스 타러 같이 가고 버스 타는 거 기다려주고 했는데 이번에 뭐 좀 사고 간다고 혼자 간다 해서 어제 4시쯤 여친 보내고 여친 버스 탔다고 사진도 보냈는데 사진에 있는 사람들 옷이 좀 두꺼워 보이는 게 너무 신경 쓰여서 왔습니다. 5시 반인가 6시쯤 버스라 했고 저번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혼자 간다고 한 날에만 피곤하다고 하다가 갑자기 말 안 하고 잠드는 것도 신경 쓰이고 원래 말하고 자는데 사소한 문제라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신경 쓰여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적 이런 거 없습니다.
잠깐만, 이거는 패딩 아니야? 이게 좀 많이 두꺼운데? 아니 한겨울인데? 잠깐만, 이상하다. 최저 온도가 10도를 안 내려가는데 아니 롱패딩은 좀 에바 아니야? 일단 수상은 좀 찾아볼게요. 어제라고요 이게? 야, 이 김설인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이상한데? 지금 핏 봐봐요. 너무 두꺼워서 뒤에까지 튀어나왔어 이렇게. 다른 사진 봐볼게. 근데 이거 마스크 아니야? 야, 이것도 좀 이상한데? 아, 이것도 두꺼운 옷 같은데 이것도? 어? 시간 써있다. 17시 30분. 시간은 맞고 요때쯤 버스 탔다 했으니까. 요새 해가 5시 반에 앉아? 좀 어두컴컴하다 이거는? 구글링 해볼게. 일단 구글링은 안 나옵니다. 또 째고 또 구글링은 안 나오네요. 버스 뒤집어서 보면은 버스 로비스? 로버스? 아, 이게 무슨 글씨지? 뭔가 많이 비치는데 지금 딱 단서가 없네. 아, 이거 김서린 게 더 잘 보인다 이거 하니까. 이거는 그냥 한겨울 같은데. 대비를 만지면 만질수록 김이 요 앞에까지 보이네요. 아까는 요만큼 보였었는데.
근데 속리산 고속버스 디자인 바뀌지 않았나요?
오?
초록색으로.
이걸로 바뀌었어? 나무위키에 나와 이거? 이게 저번 주잖아. 저번 주 아니면 저저번 주인데 이거 바뀐 건지 어떻게 알아? 최근 거 맞아요? 도색 안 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오? 야 뭐야? 야 뭐야, 도색 차량이 안 남아있대. 빨간색이 금호 고속 도색이야? 속리산 고속이라 써있는데? 뭐지?
연도에 따라 색이 바뀐 거 블로그에 나와요.
저 링크 좀 보내주세요. 로고 나온다. 아, 이게 금호 속리산 고속이 빨간색이고 21년부터는 그냥 속리산 고속. 아, 이 맞네. 현재는 디자인이 남아있지가 않대 빨간색이.
타임머신 타고 과거 갔다 왔네.
야, 이거 어디서 찾았어? 일단 저장. 또 이거는 초록색이네. 근데 이거 뭐지? 두꺼운 옷 사진이 어제 탄 거라 그랬는데 이거는 초록색이거든? 이거는 왜 초록색이지? 아니면 여기 타코야키 칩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지금도 있는지 확인할 수 없나? 아니 그니까 지금 문제가 뭐냐면 하나는 찾았거든? 이건 옛날 사진이야. 근데 어저께 보는 게 또 초록버스야. 근데 이것도 옷이 다 두꺼워. 김 엄청 서려있고. 아, 이거 어떻게 못 찾나? 어제 걸 찾아야 되는데? 이거 광고 이거 지금도 이렇게 돼 있나? 아, 이거다. 피치 글로비스네. 전화번호 똑같고 피치 글로비스. 여기도 메뉴 뭐 있다. 이거 찌개같이 생긴 거 이건 아직 있는 건가?
첫 번째 사진은 옆 초록색 버스 보면 굴곡진 모양의 무늬가 있는데 새로운 버전의 속리산 버스는 직선 모양이 다른 것 같다고?
여기가 이게 곡선이고 새로운 모양 한번 봐볼게요. 어? 뭐야 이거 속리산 고속 아닌가? 여기가 다른데? 아니 버스 그냥 디자인이 다른데 이거는? 컬러도 이거 속리산은 좀 살짝 베이지색인데 그냥 버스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이거? 첫 번째 사진 동부고속으로 <laughs> 추정됨. 여기 찾았다! 이거 속리산 고속이 아니고 동부고속이야. 어떻게 찾으셨나요? 녹색 버스 사진 구글에서 찾아봤다고? 뭐 하시는 분인가요? 고딩이야? K고딩? 기가 막히네. 버스가 달라. 이건 똑같습니다. 디자인 여기 굴곡진 거. 찌개 찾았다! 이거 역전우동 이거네. 지금 있는 거예요 이거? 역전우동? 저 뒤에 타코야키 칩처럼 돼 있는 거 북촌 손만두래. 36번 청주에서 북촌 손만두네. 아 맞네, 이거 북촌 손만두네. 두 달 전 사진에 역전우동 이거.
어? 두 달 전 사진 똑같은데? 역전우동 생긴 지 좀 됐나? 요 옆에 메뉴도 똑같아요. 아, 이거 북촌 손만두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큰 글씨 옆에 써있는 글씨가 23년도 거랑 비슷하거든요? 24년은 이렇게 작은 글씨가 쭉 돼 있어. 이게 흰색이 여기까지 써있어야 돼. 이걸로 봤을 때는 되게 짧아 보이거든요? 돈가스 덮밥 글자 옆에 노란 딱지. 돈가스 덮밥 이거다. 옆에 노란 글씨. 오? 아, 근데 좀 애매한데? 이게 돈가스 덮밥이잖아. 여기 반 정도는 걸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안 보인다. 노란색 글씨가. 아, 이거 뭔가 디자인 살짝 바뀐 것 같은데 여기? 옆에 소 불고기 김치 덮밥도 글자 좀 다른 것 같다고? 글씨가 커졌는데 이거 어떻게 증명하지? 아니 좀 흐려갖고. 오? 23년도 거. 오, 이것도 좀 다른데? 뭐야, 더 옛날 건가 봐. 21년도 거. 오, 21년만 유일하게 소불고기보다 밑에 글씨가 더 작아요. 원래 소불고기랑 김치덮밥이랑 글씨 크기가 똑같은데 21년부터 김치덮밥의 글씨가 더 작네. 아, 역전우동 16년부터 있었대.
돈가스덮밥 글씨가 24년도 거 빼고 다 두 줄이고요. 신청자분 사진은 돈가스덮밥이 두 줄이에요.
두 줄, 두 줄, 한 줄. 어? 24년 것만 한 줄이네? 야, 이거 확실한 거 아니야? 아니, 까만색 픽셀이 여기 있는데 이렇게? 아니 이거 두 줄 갖다가 들이밀면 되지 않아? 아, 이거 좀 애매해. 위에 잘렸다고 할 수가 있다고? 결론은 몇 도 이상의 온도차가 있어야 발생할까?
결론은 온도차가 20도에서 15도 이상 차이가 나면 결로가 발생한다고 한다.
결로 껴있죠? 여기? 야, 뭐야, 건물이 지금 없대. 이 건물. 이 건물 없는데? 22년. 22년 10월에 없네. 세상에 건물이 없네. 이거는 일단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지금. 근데 이거는 어제가 아니야. 이게 어제야. 이거로 찾아야 돼.
준이 동부고속 나무위키 보면 18년 이후로 영남권과 호남권, 대전, 충남에서는 아예 볼 수 없고 서울, 제천 노선만 남아있다 합니다. 현재 동부고속 운행 시간표를 보면 서울에서 청주 시간표가 존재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보낸 사진 옆 초록색 버스가 동부고속이 맞다면 18년 이전 사진이지. 어?
이게 18년 이전이라고? 헛다리라고? 속리산 똑같은 버스 있다고? 이거 속리산이라고? 아, 동부는 위에 이거 튀어나온 게 없다는데? 와, 찾은 줄 알았는데 지금 헛다리 짚었어. 비상구 표시 이거 지금 없다고? 비상구 있는데? 지금 타고 있는 버스는 일반 버스입니다. 이게 프리미엄. 10월 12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시간표. 뭐야, 일반이 아예 없는데? 고속이 일반이라고? 3시 45분에 고속 있고 6시 15분에 고속 있어? 신청자분 6시 전에 탄 거 맞아요? 일몰이 6시. 날이 너무 밝아. 정오 같아 이거. 뭐야, 여기 사물함이 있는데 이거는? 이거 언제 거예요? 여기 사물함이 없는데? 이거 그 대피 지도 그거 아니야? 아, 이게 사물함이야? 지금 저 집 고터에서 5분 거리라 지금 가보고 있는데 <laughs> 하긴 뭐야 돼. 아니 가라고도 하는데 지금 가고 있어. 가서 영통 걸어. 영통 근처에 사시는 분이 계셔갖고. 특파원 아직 도착 안 하셨나요? 도착해서 36번 앞에 가고 있대. 지금 거의 다 나온 것 같아. 빨리 지금 사물함 좀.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어디십니까? 거기 지금 사물함 어떻게 생겼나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이게 이렇게 돼 있네. 아, 사물함은 멀리서 보면 저렇게 보이겠다. 사물함 됐고, 파이프 다 똑같고, 문 다 똑같고, 비상구 있고, 그거 다 있는데? 속리산 구속 똑같이 생겼고, 위에 전구, 아, 똑같고요. 그거 CCTV 촬영주. 아, 다 똑같아. 당기세요 마크. 아, 있어요. 다 똑같아. 이렇게 되면 뭘 봐야 되지? 스피커, 왼쪽에 스피커 있어요. 왼쪽에. 오, 그거. 스피커 색깔이 왜 이래? 내 사진 찍어서 좀 보내주세요. 아니 이거 스피커가 다른데 이거? 스피커가 바뀐 것 같은데 이거는? 위아래 은색이 없잖아. 그리고 스피커 브랜드 위치도 지금 이거는 위에 있는데 이거는 밑에 있거든요? 야 뭐야, 야, 스피커가 다르네. 됐어. 스피커 누가 봐도 다르죠? 아, 스피커 최근에 바꿨나 보다. 이거 7개월 전 스피커. 7개월 전에 까만색이었어. 와, 씨, 야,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스피커 아니었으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특파원 쫓겨난다. <laughs> 됐어, 이 정도면 써. 됐어, 스피커 찍었어. 22년 4월에도 까만색 스피커. 진짜 다행이다. 스피커가 최근에 바뀌어서 6월에 바뀌었다. 찾았습니다. 6월에 바뀌었습니다. 스피커가. 혹시나 이제 막 이번 주 바뀌고 막 이랬을까봐 좀 걱정했는데 이러다가 할 말이 많다 지금. 아, 근데 시간이 늦어서 자나 이거? 보통 좀만 이따 해볼게. 아, 2분만 이따 해볼게. 사진을 너무 오래 찾아갖고 저희가. 아, 진짜 자나? 전화 좀 걸어볼게요. 오씨, 깜짝이야. 엄청 늦게 봤네? 오, 안 잔다. 아, 답장 왔다. 뭐해? 자다 깬 건가? 누웠어? 뭐지? 비몽사몽 느낌인가? 불 다 껐다고? 자, 일단 집인지 확인 좀 하자. 당연하지? 청주 간 거 맞지? 청주가 맞아? 근데 청주를 안 갔을 수도 있거든요. 집에 간다고 한 사람이 옛날에 버스 타는 걸 찍어놨다. 그거는 이제 버스를 안 탔다는 걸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집 맞는지 검지 두고 천장 빌려줄 수 있어? 바로 집착 시전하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자, 일단은 제일 약한 거부터 좀 꺼내볼게요. 증거를. 이게 아니, 어제 보내준 사진이 사람들이 다 두꺼운 옷만 입고 있길래 신경 쓰여서. 근데 솔직히 이것만 봐도 좀 말이 안 되거든요. 일단 뭐라고 하는지 볼게요. 죄다 두꺼운 옷이야. 얼마나 두꺼우면은 지금 옷이 여기서 여기까지 튀어나와 있어. 어? 뭐지, 안 보내나? 날씨도 너무 낮 같아서. 아, 솔직히 대낮이죠 이거는. 심지어 저녁도 아니고 낮에 이렇게 두꺼운 패딩입니다. 이거부터 말이 안 되죠. 사진 때문에 잠을 못 자나. 집이야? 왜 안 보내냐? 왜 안 보내? 잠만? 일단 이거는 보내려나 보네. 일단 있어볼게요. 오? 일단 구글링? 오, 집은 맞는데? 좀 검지 때문에 이렇게 빨리 보낼 수가 없는데? 구글링 안 나옵니다. 자기 집이 아닐 수도 있다고? 자기 집 맞지? 이상하다. 버스를 안 타는데 어떻게 갔지? <laughs> 당연하지? 못 타고 간 거지? 버스 탔다고? 잠꼬대한 후? 어떤 버스? 아, 그러니까 버스 탔다는 건 어제죠. 오늘은 뭐 갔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고. 매번 타는 거? 버스표 보여달랄까 지금? 버스표 있어? 아니 너무 취조 느낌인데 이거? 아, 버스표가 없어? 왜 없어? 왜 있냐고? 아, 그거 버리면 되나? <laughs> 무임승차. 무임승차했어? <laughs> 요새 힘들어? 당연히 있어야지 버스 탔으면. 아니 몇 시 거 탔어? 아까 우리가 조사해본 결과 일반 버스는 6시 15분에 밖에 없거든? 근데 사진은 또 대낮이었고 버스 탄다고 한 게 5시 반에서 6시인데 그것도 안 맞고. 안 맞는 거 투성이지 그냥. 오버에 6시 거 탔어. 광고 잘 피해갔어? 정답이야. 자, 일몰 시간 좀 보낼게요. 그럼 6시면 하늘이 밝을까? 우리가 이 말을 왜 한지 알아? 바로 결제 내역을 받기 위한 큰 그림이야. 아직 6시면 밝긴 해? 계속 이상한 생각 들어서. 혹시 버스표 결제 내역 이런 거 있어? 몰아 가보자. 하나씩 꺼낸다. 아니 말이 이렇게 하네? 아니 있는 거 없는 거야? 없다고? 너가 보낸 사진 확대해서 봤거든? 저 뒤에 메뉴가 역전우동 돈가스 덮밥 메뉴거든? 소름 돋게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에 돈가스 덮밥 이름이 한 줄로 되어 있어야 하거든? 이렇게? 근데 저거 보면 두 줄이지? 작년까지 두 줄이었거든? 비교했어. 이렇게 못 알아들을까봐. 내가 보는 게 올해 거잖아. 봐봐, 이렇게 두 줄이잖아. 여기 픽셀이 까만색이 돼 있잖아. 이렇게 작년까지 두 줄로 이렇게 돼 있었다니까. 너 작년 거 보낸 거 아니야? 올해는 한 줄로 깔끔하게 돼 있는데 한 줄이라고? 아, 이거 어떻게 한 줄이야. 설명을 해줘야 알아, 그지? 픽셀이 검은색이잖아. 표시를 해서 보내야겠다. 확대 잘 해봐. 어떻게 된 거야? 내정지 왔는데? 답장 못하네. 다시 바뀌었을 수도 있다고? 다시 안 바뀌었다니까? 버스표 보여줘. 다시 안 바뀌었어. 오늘 갔다 왔어. 방금 갔다 왔어. 방금. 빨리 청주 갔어 안 갔어? 이 시간에 갔다 왔다고? 거길 왜 가 이 시간에? 뭐 아무리 봐도 두꺼운 옷에 하늘이 말이 안 되니까 누구 데려다 줬어? 뭔 소리야. 너가 보낸 인증샷이 말이 안 된다고. 6시 밝은 거 상관없이 돈가스 덮밥이 두 줄로 됐잖아. <laughs> 계속 6시를 밝다고 이래. 가서 스피커도 찍었어. 안 되겠다 이거. 스피커 사진 내밀어야겠다. 너가 보낸 인증샷에 스피커야. 내가 방금 찍어온 스피커야. 다르지? 측면샷, 광각샷, 더 멀리서 샷. 이런 남친 어때? 소름 돋지? 버스표 보여줘. 그러니까 왜 버스를 안 타는데 탔다 해. 내가 보낸 위치에 스피커가 맞아? 오늘 찍은 거지 내가 어떻게 알아? 뭐라는 거야? 내가 이런 거 이해해야 돼? 뭐 하는 건지 새벽에 작작해?
오늘 찍은 건지 어떻게 하냐면 이거 7개월 전 사진 퍼왔는데 검은색이지? <laughs> 이거 몇 달 전 건데 검은색이지? 너가 거짓말할 거 미리 예견해서 내가 스피커 미리 찍어놨다고? 이것도 검은색이지? 버스표 보여줘. 저기에 스피커 많은데 다른 거 찍었다고? 무슨 말이야. 35번 안 보여? 번호 안 보여? 아니 방금 찍었다니까? 아니, 이걸 어떻게 우겨? 아니 그니까 스피커를 갈아서 지금 무슨 말, 내가 다시 설명해. 아니 그니까 너가 검은색 스피커 시절에 찍어놨던 거 보낸 거라고. 돈가스 덮밥부터 이건 북천 손만두거든? 흰색 큰 글씨 옆에 작은 흰색 글씨 보여? 저거 예전에는 저렇게 짧은데 요새는 이렇게 길게 적혀있어. 봐봐, 여기 길게 적혀있지. 버스표 보여줘. 버스 안 탔지? 그래서 내가 지금 옛날 사진을 보냈다 이거야? 이 말이요? 그렇지, 정답이야 그게. 드디어 이해했구나. 그니까 버스 안 탔지? 대답 빨리 해. 버스 안 탔잖아. 뭔 말인지 잘 알겠어. 버스 안 탔지? 오씨 뭐야 뭐지? 오? 오 뭐야 뭔 소리야. 방금 천장 찍었잖아. 다른 데가 어디야? 오? 동창 친구 집 남자? 내일 오전 거 예매해서 바로 간다고? 당연히 여자라고? 잠깐만, 여자면 왜 예전 버스 탄 사진으로 어제 탄 척했어? 청주를 안 갔어? 그 버스를 안 탄 거지? 야 진짜 이상하네. 이거 뭐야? 의심병 이러더니? 어? 지금도 안 갔어? 더 놀자 그럴까봐 안 가? 어?
부모님도 아니고 친구 집에 있는 걸 왜 싫어해?
서울에서 놀고 싶어갖고 거짓말했다고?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지.
시청자 어떻게 할까요 이거? 내일 버스 타고 바로 간대. 아니 가는 게 문제가 아니지. 그러면 토요일날 갔다고 하고 이틀을 논 거야 서울에서. 아, 뭐 했는지 물어봐달라. 왜 안 갔는지. 뭐 하고 놀았는데? 여자인 거 인증? 자 일단 이거 물어보고 바로 할게. 이렇게 해서 뭔가 속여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답장 안 해? 뭐해? 시청자 페이스톡 한번 걸어봐주세요. 페이스톡으로 거는 게 확실하지. 어 페이스톡? 야 저 안 받을 것 같은데 페이스톡? 오 안 받아 씨. 왜 안 받아? 친구랑 같이 불 끄고 누워있어? 여자 맞는지 확인시켜줘. 다시 한번 걸어주세요. 어 다시 페이스톡. 어 거절? 야 왜 안 받아? 야 뭐야 이거 남자 아니야? 이렇게 되면? 이거 100% 남자네. 여자면 솔직히 왜 못 받아? 여자도 왜 받아? 야 뭐야 지금 예약했나봐. 야 오전에 예약했네 이거? 아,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지금. 친구랑 뭐 했는데? 아니 여잔지 남잔지가 제일 중요한데 그거 확인 안 시켜주면 어떡해. 뭘 솔직히 말해. 지금 솔직하지 않은데. 그거 안 미안한 거지. 친구랑 한잔하고 취해서 신나는 곳 갔어? 신나는 곳 어디? 신나는 곳 갔다가 남자 만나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이거? 강남? 야 이러고 그냥 내일 10시까지 버티는 거 아니야? 이거는 무조건 내일 집에 가기 전에 진상 확인을 해야 된다. 집에 가면 확인 아무것도 못하겠다 이거.
여자는 여자인 친구 만나러 갈 때는 대부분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누구랑 있는지도 못 밝히는 건 빼박일 듯.
성별 확인 못해줘? 그러니까 친구가 남자인지 여자인지가 나는 제일 중요한데 너가 지금 버스 타고 집 간 척 인증샷으로 나 속였잖아. 그럼 진실을 확인해줘야지. 여자 줄이라고 동창? 어떻게 알아 여자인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고. 버스도 탔다고 사진으로 속이는데 내가 어떻게 하냐고. 아까 내일 바로 가는 거는 중요하지 않고 지금 여자랑 있는지 남자랑 있는지. 야 개짜증나네 이거. 내가 왜 오빠 두고 남자랑 했어? 그러니까 왜 확인 안 시켜줘?
인증을 하나도 못하는데 어찌 믿죠?
지금 어케 할 수 없다고? 왜 어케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왜 확인 못 시켜줘? 친구 신발이라도 찍어. 정수리라도 찍어. 진짜 여자인지 나 좀 믿어달라고? 믿게 뭐라도 보내. 야 이거 100% 남자다 이거. 아니면 아까 천장 사진이 거짓말일 수도 있겠네. 이거 지금 놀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못 보내네. 시청자분 어떡할까요?
저번 주에도 저보고 안 데려다 줘도 된다 해서 혼자 갔었는데 저번 주도 집 간 건지 확인해달라고?
너 저번 주는 어디서 뭐 했어? 저 속리산 고속 버스 있잖아. 그거 디자인 21년부터 전부 바뀌었거든? 저번 주는 진짜 바로 갔어? 저번 주 버스표 보여줘. 21년 6월부터 모두 동일한 도색으로 색깔 바꿨어. 나무위키. 그니까 버스표 보여줘. 빨리 보여줘. 야 왜 방 나가냐? 방 왜 나가? 집중 안 해? 뭐야? 저번 주도 버스표가 없어? 시청자분 이거 어떻게 해요? 답장 안 하는데?
애초에 서울에 오는 목적이 남친이 아니네 키키웃.
답장 안 해? 와 뭐야?
아, 이건 <laughs> 아니지. 야, 런 때린 거야 이거? 아, 그러니까 전적 없다 했었잖아요 아까. 인스타로 만났다 했나? 중간에 아는 사람 없다 해서 이렇게 막 해도 되는 거야 이거? 이건 아니지. 뭐야? 시청자분 차단 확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는 내일 아침에 집 가서 수습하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안 되죠. 시청자분 어떻게 해요? 어그로 한번 끌어요 이거? 어그로 끌어달래. 이별 어그로 한번 해볼게요.
너 본성 잘 확인했고 이런 애라고 생각 전혀 못했는데 아쉽다. 우리 사이도 아쉽지만 여기서 정 말 답장 안 해? 버스 안 탔지?
버스 안 탔잖아. 야, 이거 안 봐? 참을 수 있어? 뭐냐 이거? 뭐야 이거 다 바로 지운 다음에 버스 안 탔지? 확인 안 해줘? 또 나갔어? 내일 아침까지 시간 벌어봐. 달라진 거 없어. 뭐 집 가면 뭐 달라질 것 같아? 저번주 친구가 데려다 줬대. 그니까 차로? 야, 이거 뭐 더 이상 말할 그게 없네. 사이가 각별한데? 이거는 근데 믿을 수가 없다 솔직히. 조심히가 진짜 미안하고 고마워. 피곤하겠다. 1000% 남자입니다. 달달하네. 이게 증거야. 그리고 너 장난해? 카톡 자르지 말고 위아래 더 보내봐. 피곤할 짓을 이리저리 많이 하시네. 시간이 3시 40분이거든요. 그럼 청주에 한 3시 넘어서 도착을 해갖고 이 카톡을 보낸 건데 애초에 버스 타고 갈 생각이 없었네 이거. 빨리 보내. 답장 안 해. 카톡 안 봐? 아무것도 확인 안 해주고 지금 있는 친구가 여자인지 저 친구가 여자인지 동일 인물인지 아무것도 확인 안 시켜줘? 버스 안 탄 거 맞네? 시청자분 이거 어떻게 해요?
좀만 기다려보면 안 되나요? 아니면 아까처럼 어그로라도 확실하게 알고 가야 될 것 같다고?
이미 확실한데요 시청자분. 근데? 아니 그니까 원나잇이라고 보기도 애매한 게 솔직히 누가 데려다줘? 사이가 각별하니까 데려다주는 거 아니야.
근데 그동안 이런 적이 없고 너무 제 이상형이라서 마음 갈피를 못 잡겠다고? 헤어지면 두 번 다시 이렇게 예쁜 애 못 만날 것 같다고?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그게 이유야?
될 친구가 있다고 보세요.
신청자님, 저 여자 없으면 죽어요. 그런 거 아니면 신청자님 인생 낭비하지 마세요.
성격이랑 다른 것도 잘 맞았다고?
아니 이 사람 앞으로 버스 안 타고 다닐 것 같은데 전용 버스가 있는데 시청자분.
신청자분 니팔니콘 제대로 하시는 중.
제가 청주를 가던지 터미널까지 꼬박꼬박 배웅해주고 하면 될 것 같다고?
아니 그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됐잖아.
거짓말 친 적 없었어요. 진짜 동창일 수도 있다고?
시청자분 제가 말씀드릴게요. 기회는 단 한 번. 내일 오전 10시에 진짜 집에 가나 안 가나. 그때 답장이 안 온다? 그러면 잠수 이별. 오면 또 거짓말 시작. 또 시작. 버스표 취소했다고? 누가? 여자친구가? 취소했는지 어떻게 알아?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 카톡으로. 야 아까 그 자리 다시 예매가 가는 게 뭐야. 풀렸어 자리. 야 취소했어 바로. 야 이거 100% 잠수다 이거. 가망이 없는데요? 안 가겠다는 거거나 또다시 전용 버스 이용하겠다는 건데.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거.